으아!
합필이 기자.
어려운 기자.
어쩔 수 없는 경기였지만 아직 저도 왜 졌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지난번 마지막 경기에서 세르게이 선수가 이겨서 저에게 4경기의 마지막 기회를 주었지만 병주고 약 주는 겁니까? 하여간 그날부터 풀리는 일이 없었습니다. 오늘 그 한을 한번 풀고 가겠습니다. 야 세르게이, 박은고치의 매운맛을 보여주마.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!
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
그 남자가 떨어집니다.
속에 도청장치가 들어있습니다, 여러분.
홍진호의 폭풍은 저희 시베리아에선 그저 콧바람입니다. 똑같은 맵에서 똑같은 조건이라면 전 절대로 지지 않았습니다. 이번 스카이백 게임넷 스타리그에서 저의 목표는 우승입니다. 지난 대회 준우승자를 두 번 이기면 하여간 홍진호 덤벼보라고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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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
40대 남자가 떨어집니다.
속에 도청장치가 들어있습니다, 여러분.
말도 안 돼! 인간 성기사.
물론이요.
난 없는데.
이게 무슨 소리야?